아, 별이, 별의 움직임이 불길하다. 저건 주작 칠성.
음, 음. 뭐야, 너구나. 모쪼록 맛있게 잠자고 있는데. 아! 여기!
이백오십육 개? 이백오십칠 개? 어, 아, 미주.
뭐 하고 있는 거야?
침대 밑에 몰래 감춰뒀던 돈을 세고 있었어.
서, 설마 밤새도록?
그치만 아무리 세봐도 한 개가 모자라. 여기 나가기 전엔 분명히 삼백십이 푼이 있었다고. 아, 또 헷갈려버렸네.
유기, 하나도 변하지 않았어.
안심해, 미주.
응?
이제 아무데도 안 가. 약속할게. 걱정돼서 허겁지겁 보러 온 거지? 아! 아! 찾았다. 아! 아우, 미주, 찾았어, 봐. 좋아. 이제 돈도 찾았고 밥이나 먹으러 갈까?
유기가 돌아왔다. 그럼 주작 칠성이 다 모였으니까 드디어 주작을 불러낼 때가 온 거야.
아, 아, 아. 음, 그래서인지 밥이 너무 맛있다. 아, 아, 아.
지금도 안 변했구만.
주작이 나타나면 먼저 진아를 구동국에서 되찾아와야 돼. 지난번엔 상황이 그래서 화해할 여유가 없었지만 찬찬히 얘기하면 꼭 이해해 줄 거야. 그리고 만약 주작에게 계속 유기랑 함께 있게 해달라고 부탁하면.
음, 음. 뭐? 그랬단 말이야? 아이고, 정말 큰일이었군. 응? 넌 왜 그러냐? 하나도 안 먹었잖아.
치, 네 얼굴 보니까 밥맛이 떨어졌어.
아까부터 태도가 왜 그러냐? 처음 만났는데 인사도 안 하고 말이야.
처음? 뭐가 어째 임마! 이 상처가 누구 때문에 생긴 건데? 아, 아파 죽겠다! 두고 보자, 예수가!
덤빌 테면 덤벼봐.
<laughs> 두 사람은 벌써 사이가 좋아졌네.
내가 보기엔 싸우는 것 같은데.
있지, 미주. 사실은 부탁이 있는데 말이야.
응?
오늘 의식에서 주작을 불러내면 날 여자로 만들어줄래?
여자가 돼서 어쩌려고? 그야 당연히 유성님을 위로해드려야지.
어.
나와 함께 있어다오. 사랑한다, 미주. 미주!
난 유성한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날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나 애를 써줬는데 이렇게 들떠 있을 때가 아니야. 이대로는 유기랑 있게 해달라고 빌 수 없어.
자자, 다들 뭔가 소원이 있으면 미주한테 부탁해두라고.
저, 잠깐!
실례합니다, 진아님. 왜 그러십니까? 아직도 토라져 계신 겁니까?
유심, 그들한테 심어놨다는 함정이 대체 뭐지?
알고 싶으시다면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만나보실 자가 있습니다.
어, 무슨 소리야? 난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아.
그 해답을 지닌 자가 청룡칠성입니다.
청룡 칠성?
예, 주작의 무녀에게 그 몸을 수호하는 일곱 별이 있는 것처럼 청룡의 무녀이신 진아님께도 저를 포함하여 일곱 명의 수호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칠성은 무녀가 찾아야 되잖아. 근데 난 아무것도 안 했어.
무녀와 칠성은 서로를 끌어당기죠. 저희가 당신의 부름을 받고 그 자리에 나타났던 것처럼. 그럼 잠시 후에 그 자를 데리고 오겠습니다.
미지야, 아무래도 내가 아직 너한테 완전히 진 것 같진 않구나.
어, 미주님.
저, 유성이 어디 있는지 몰라?
유성님은 유정님과 얘기 중이신데요. 아무도 방해하지 말라셨어요.
그래. 어쩌지? 의식 전까진 말해야 되는데 너무 내 멋대로일진 몰라도 내가 지금 분명히 해둬야 돼.
그럼 청령칠성은 이미 모였다는 말이냐?
확증은 없지만 아마도 그보다 문제는 주술사입니다. 구동국에 처져 있던 결계는 저 혼자선 당해낼 수가 없었습니다.
유심이란 자 외에도 주술사가 있단 말인가?
예, 의식이 끝날 때까지 이 몸이 결계를 쳐두겠습니다.
부탁한다. 하지만 청령칠성에 관한 것은 다른 사람에겐 알리지 마라. 특히 미주에겐. 그 아이는 지금 유기를 만나 기뻐하고 있는데 하찮은 걱정을 끼칠 수 없지.
사랑하고 계시는군요.
처음부터 그 아이가 유기만 봐왔다는 건 알고 있었지. 하지만 난 지금도 미주에 대한 마음을 떨쳐버릴 수 없다.
유성.
어리석다고 생각해도 좋다.
아니요. 음? 그럼 아, 이 몸은 이만 손님이 온 것 같군요. 음?
미주!
어,
자, 교대!
응?
음?
저기가 홍남국의 수도다.
빨리 가야 돼요. 저, 저기.
됐다, 미주. 지난번에 했던 얘기 때문인가? 힘들게 해서 미안하다. 전부터 재상의 왕비를 맞으라며 성가시게 해서 말이야. 후계자가 걱정됐을 테지. <laughs> 그래서 나도 그만 조급해졌던 거야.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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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성을 좋아해요. 언제나 다정하고 날 소중히 여겨주고 어쩌면 정말 사랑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달라요. 좋아하지만 사랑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난...
미주, 울 것까지 없다. 명령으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다고 나라의 주인이 나한테 가르쳐준 게 바로 너지 않느냐.
그치만 난 유성한테 많은 걸 받았는데 아무것도 갚지 못했어요.
넌 주작 칠성을 모아주지 않았느냐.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하지만
그럼 다시 한번 널 사랑하는 한심한 남자로 만들어주겠니?
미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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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주.
주작의 무녀? 그게 뭐지?
오랜 전설이지요. 태자마마의 목에 나타나는 글자는 머지않아 주작을 불러내기 위해 다른 세계에서 나타날 무녀를 지키는 자의 상징이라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주작의 무녀. 머지않아 나타날 다른 세계의 소녀. 그 소녀라면 이 외로움에서 날 구해줄지도 몰라. 다음 황제로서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 사랑해줄지도 모른다. 틀림없이.
틀림없이. 아, 미안하다. 먼저 모두와 함께 주작 사당에 가 있거라. 의식을 시작하자.
네. 그럼 갈게요.
누구 없느냐?
부르셨습니까?
지금부터 주작 소환 의식을 행하겠다. 즉시 준비하라.
예.
유성, 고마워요.
어?
넌 이렇게 나를 밟아놓고도 느끼질 못하냐?
유기야말로 왜 그런 데 누워있었던 거야? 어?
걱정돼서 주위를 맴돌았단 얘기를 어떻게 하냐?
응? 뭐라고?
응. 걱정돼서 널 데리러 온 거다. 너야말로 뭐하고 있었니?
별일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있지, 유기. 유기가 바라는 건 뭐야?
그야 물론
맞을래?
농담이야. 소원이 있다면 오직 한 가지. 너랑 평생 헤어지지 않는 거야.
그래. 이제는 아무런 걱정할 거 없어. 드디어 주작을 불러낸다. 이제 모든 일이 잘 될 거야.
진아님, 좀 늦었습니다. 이자가 바로 아까 말씀드린 청룡칠성의 한 사람인 각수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진아님. 유각이라고 합니다.
이해가 청룡? 유심? 이해가 뭘 어쩐다는 거지? 여기 있으면서 어떻게 주적소환을 방해할 수 있다는 거지?
유각, 진아님이 지금 좀 언짢으신 것 같다.
유성? 유정?
시작이군요.
그래.
저기, 유정, 의식은 어떻게 해?
간단히 말하면은 주작의 사신천지서에 쓰여져 있는 주문을 읽은 다음 불길 속에 넣는 거라네.
음, 근데 이걸 누가 읽어?
물론 무녀가 읽는 거라네.
아! 이렇게 어려운 한자는 못 읽는단 말이야! 한문 수업 시간에 읽기 걸렸을 때도 자꾸 틀려서 선생님한테 예습 좀 해오라고 야단 맞았었는데.
무녀님,
응?
의복을 갈아입으실 시간입니다.
의복? 옷은 이것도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몸을 정결히 하고 무녀의 의복으로 갈아입는 거야.
아,
그동안에 소원을 정해두도록 해라. 세 가지뿐이니까.
네? 그래요?
자, 오시죠.
어, 미주, 저 줄 게 있는데.
아! 우! 환랑 부활! <laughs>
야, 임마, 왜 밟고 난리야?
어야, 유기도령 거기 있었구나.
유진의 능력이 회복됐군요.
하도 귀찮게 굴어서 말이야.
못 말린다네. 유익은 평생 상처가 안 낫는 편이 평화로웠을 텐데.
너도 상처 나볼래?
세 가지뿐이라니. 하지만 힘들게 걸어온 길이야. 주작의 무녀가 돼서 칠전사를 찾았고 유기를 사랑하게 됐고 진아하고는 적이 되고 말았어. 진아랑도 유기랑도 함께 있고 싶다는 건 무리한 바람일까?
무녀님, 이건 놀이가 아닙니다. 몸과 마음을 정갈히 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어.
미주 녀석 어디로 끌려간 거지? 전해줄 게 있었는데.
아, 어.
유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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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미안. 엿보려고 한 건 아니야.
그, 그런 데서 지금 뭐 하는 거야?
그, 그쪽으로 잠깐 가도 될까?
어, 오면 안 돼, 유기! 여긴 몸을 정갈히 하는 곳이야.
바보, 무슨 생각하니? 저 이거 돌려주러 왔어.
저건
이거 틀림없이 네 거 맞지? 왜 내가 갖고 있었는지 모르지만 잃어버리고 걱정할 것 같아서.
그럼 유심한테 마음을 조종당할 때도 갖고 있었구나. 그렇게 되어서도 날...
음,
유기.
미주.
이상하네.
왜 그래, 유유?
유기, 어, 미준 어딨어?
어, 옷 갈아입고 있어. 근데 왜?
이 거울 좀 봐봐. 주작의 사신천지서가 없는 동안에 칠전사를 찾으라고 태일군한테 받은 거잖아?
그런데 아까부터 빛나고 있다네.
고장난 거 아니야?
왔군.
<laughs> 유심님, 이제 곧 주작을 불러내는 의식이 시작됩니다.
그래, 기대되는군.
어떻게 그걸 알지?
이간시키는 작전이지요.
이간?
예, 다시 말해 이쪽의 첩자를 홍남국에 잠입시켜뒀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그 팔의 글자는...
쌍둥이는 예사 형제보다 그 마음과 몸의 결속이 훨씬 강하다고 하지요.
그럼 홍남국에 잠입해 있는 첩자가 바로...
바로 저의 쌍둥이 형입니다.
주작의 무녀, 주작신의 소환의식에 임해서도 아직 구동의 이강 계략을 알지 못하다.
그런데 웬일이냐? 갑자기 수도로 데려가 달라니.
별이 알려줬어요. 이대로 가면 주작 칠성은 이제 곧 주작의 무녀와 함께 소멸합니다.